그럼 차연신 전문가, 오늘 어떤 물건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흔히 임대 수익을 운영하고자 할 때, 또 월세 임대 사업을 하고자 할 때 보통 분들이 이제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이제 역세권을 많이들 이제 고려하시죠. 근데 역세권이면서 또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거기에 또 학군도 우수한 학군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 유명한 대학교까지 있다면 아, 그것처럼 또 가장 최상의 임대 수익을 할 수 있는 물건은 없다라고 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소개할 물건은 육 호선 안암역에서 도보거리에 있는 오피스텔로 한번 여러분을 어, 소개할까 합니다. 우선 표와 함께 같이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 물건은 육 호선에서 안암역, 육 호선 안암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요. 분양 면적은 팔십삼 점 사오 제곱미터에 실면적은 사십 점 삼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아, 총 칠 층 규모의 건물로서, 어, 투룸 구조의 본 물건은 삼 층에 해당이 되고요. 어, 일 층에는 또 필로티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올해 시월에 예정이 될 예정이고요. 아, 시월에 준공될 예정이고요. 매매가는 이억 오천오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투자는 천오백만 원으로 초역세권에 또 버스 정류장 앞에 있는 오피스텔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전세금을 이용하면요, 천만 원대로 투자할 수 있는 매력적인 물건입니다. 게다가 삼 개월 후면 준공되는 신축이기 때문에요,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위치를 살펴보니까요, 육 호선 안암역 초역세권입니다. 이 안암동이 바로 고려대가 있는 곳으로 유명한 데잖아요.
네.
입지 한번 살펴볼까요?
예, 맞습니다. 바로 고려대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요. 또 고려대학병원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어, 어떤 크나큰 그런 종합병원도 앞에 있고 우수한 학교가 인근에 있기 때문에 어떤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이런 훌륭한 입지라고 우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서울의 그 도심과 가까운 제기동에 위치를 하고 있기도 하고 또 안암역에서 도보거리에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또 버스 정류장과 있어서 임차인이 상당히 선호를 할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고려대뿐만이 아니라 성신여대, 또 강북 최고의 학군이 다수 포진되어 있고요. 또 도심 상권의 접근이 용이하기 때문에 도심 상권의 그 종사하는 상업 종사자들도 많은 그런 선호할 수 있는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려대 또 상업지가 인접해 있고, 어, 임대 수요 시장이 풍부해서 그런 관련 상인 수요도 풍부하게 누려볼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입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정말 초역세권도 모자라서 버스 정류장이 물건 바로 앞에 있습니다. 교통 이용이 편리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가깝게는 고려대도 있고요. 강북에 내로라 하는 학교들 참 많습니다. 이 때문에 아무래도 임차 수요가 탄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 외에도 좀 더 이 물건이 매력적일 수 있는 요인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개발 호재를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우선 여러 가지로 그 교통이라던가 어떤 역세권 또 각종 이런 개발 사업이 가장 많은 호재를 좀 이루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라고 보이는데요. 일 호선 제기동 역세권 및 청량리 역세권의 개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로 인한 프리미엄을 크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중구와 종로에 그 출퇴근을 할 수 있는 직장인들이 임차 수요가 풍부하고 또 그런 청량리와 제기동 이런 상업 종사자들이 풍부해서 가깝게 인근으로 많은 이 지역에 임차 월세 수요가 풍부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저평가되어져 있는 지역을 탈피하기 위해서 또 용두동, 제기동 일대의 재개발 사업이 좀 활성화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부도심 개발 사업 이런 거에서 의해, 의한 그 주변 일대의 지가 상승이 지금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다양한 경전철 역세권 개발 사업이 충분히 진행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청량리 역세권의 개발 수혜를 우선 가장 직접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또 중구 종로 일대의 각장 그런 직장인들이 많이 풍부해서 어떤 임차 수요를 충분히 기대할 수가 있겠고, 송도에서 또 청량리를 지나서 그 마석까지 연결되는 지티엑스 비 노선의 예비 타당성도 이미 지금 검토 중에 있어서 새로운 어떤 그런 그 작업의 본격화 추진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청량리에서 어, 강릉 케이티엑스가 개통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평창 올림픽 이후에는 바로 고속 전철로 또 변경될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청량리 역세권 부도심 개발 사업도 같이 진행 중에 있으므로 각종 이런 교통의 호재가 있음을 교-, 어, 개발 호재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이 안암동 주변에 가보면요. 아직 좀 동네가 노후되지 않았을까라는 이미지를 주기도 하거든요. 네, 이런 호재들을 살펴보면요. 괜한 걱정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길이 뚫리는 호재, 이 그리고 노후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한 여러 가지 개발 사업들이 추진되는 곳인데요. 이 사실 물건도 아까 앞서서 살펴봤지만 시월에 준공 예정이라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신축이기 때문에 음. 이 근처의 노후화 걱정은 좀 덜어볼 수 있겠다 싶습니다.
네.
네.
네, 본 물건은요, 시월에 그 준공이 예정이 되고요. 이 층에서 칠 층까지 이루어져 있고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주차 대수도 이제 풍부하게 위치가 다, 다 잡혀져 있고요. 분양 면적은 팔십삼 점 사오 제곱미터이고 실사용 면적이 사십 점 삼 제곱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은 칠 층 중에 삼 층에 해당이 되고요. 방 두 개, 욕실 하나. 그래서 가장 그 최고로 월세 수요자가 선호하는 투룸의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부를 좀 살펴보자면 아주 상당히 모던한 인테리어로 디자인화되어 있고요.
또 아일랜드 주방 식탁이 제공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고급 마감재로 둘러져 있어서 정말 그런 고급 주택에 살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가질 수가 있는 그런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고요. 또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풀 옵션을 제공합니다. 각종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냉장고, 드럼 세탁기, 전기 쿡탑 등 이런 각종 풀 옵션이 제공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글자 그대로 몸만 들어가서 생활할 수 있게끔 편리한 모든 시설물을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 최고급 인테리어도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십삼 인승이 탑승 가능한 엘리베이터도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아래층에는 무인 택배함도 있고요. 내진 설계되어져 있고 소방 스프링클러로 전 세대로 설치되어 있어서 아주 살기에 아주 안전한 시설까지 다 제공이 완벽히 되어 있는 그런 물건의 특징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인테리어가요, 모던하고요. 또 지금 풀옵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학생이나 직장인들이 이용할 때 인기가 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선호도가 높은 투룸이라는 점, 이 점도 특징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활용 전략은 어떻게 세워보면 좋을까요?
네, 정말 아주 소액 중에 소액 투자, 정말 천만 원대의 투자로 이 월세 수요가 풍부한 대학가에 있는 오피스텔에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활용 전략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가격을 정리해드리자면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고요. 임대 시세로는 전세가 이억 사천입니다. 그리고 월세로는 보증금 이천에 백만 원 정도가 되겠고요. 그래서 예상 대출은 한 오십 퍼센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억 이천칠백오십만 원 정도가 대출 예상금이 되겠고요. 그래서 실투자를 하신다면 전세로 활용했을 시에 천오백만 원의 실투자가 가능하고요. 월세 시에는 일억 칠백오십만 원의 투자가 가능함으로써 어떤 이런 미래 가격 상승과 임대 수익을 누릴 수 있는 활용 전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실거주 하셔도 좋겠고요. 또 임대 수익을 노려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물건 포인트 정리해볼까요?
네, 세 가지만 딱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려대학교 앞에 있고요. 또 대학가가 있고 또 바로 안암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으면서 또 정류장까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모든 삼박자가 두루 갖추 있는 훌륭한 입지라는 점과 또 임대 사업을 하기에 적합한 임대 수익성이 있다라는 거. 그다음에 풍부한 배후, 학군 배후가 있고 안정된 수요층, 미래 가치까지 있는 그런 미래 투자 가치성으로 이렇게 투자 포인트를 정리하겠습니다.
네, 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더라도요. 대학가인데다가 초역세권 이야기만 해도 얼마나 매력적인 물건인지 아실 겁니다. 매수 전에 어떤 점들을 좀